어, 오늘 제가 갑자기 녹화를 켠 이유가 제가, 제가 밤에 심심해가지고 롤 신속 한 판 돌렸거든요. 아 근데 이번에 신속을 너무 잘한 거야. 게임을 라이즈 픽했는데 초비 오고. 그래서 다시 보기 <laughs> 그러니까 방송은 안 했는데 리플레이 녹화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립니다. 아, 너무 잘했어. 아, 보시죠. 아, 제가 라이즈고요. 아, 라이즈고 왜 이렇게 잘하지? 초비 하는 것만 딱 봤는데, 아 그리고 제가 점화를 들었어요. 예, 테를 <laughs> 테를 했어야 되는데 점화를 해가지고. 아무튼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소리가 왜 이렇게 작냐? 잠깐만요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됐다. 자, 갑니다. 지금 채팅 치는 거야. 아, 저 너무 초보인데 좀 걱정이 된다라고 이렇게 채팅 한번 쳐주고 채팅 하나 심어주는 거죠. <clears throat> 방금 끝난 팬이라 새벽 지금 자 팔 분? 다시 팔 분인데 끝나자마자 바로 오늘 녹화하는 거예요. 하, 여기서 이제 맞 라인 상대가 요네인데 top에서 <clears throat> 아 초반에 요네가 일 킬 먹고 시작하는데 그래도 이긴다는 거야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럼 가보죠. 툭. 하나 쳐가지고 어, 친 이유 어, 라인 어, 미니언 <laughs> 편하게 먹으려고. 아무튼 이렇게 하고요. 라인 다 미니언 지금 태우는 센스 많이 태웠죠. 또 미드 스탠딩은 평타를 잘 쳐야 돼. Q 안, 요네 Q 안 맞으면서 난 평타. 난입터 오 요네 Q 피해주면서 Q. 평타가 쉬면 안 돼. 하, 요네 Q 피하는 센스. 파! 이, 이 재미, 이, 이 센스. 하, 다시 한번 볼까요? 그래서 투 여기서 평타는 쉬면 안 돼. W 갈겨주면서 다 킬 캐치. 하, 너무 잘했어. 그리고 라인 여기 딱 여기에 딱 걸쳐주면서 딱 태워주고 태워주는 거죠.
씨에스 기신이야. 다 먹어 그냥. 아, 여기서 또 왔으니까 W 평타. 평타를 쉬면 안돼. mid 하면은 Q 까비 평 E Q. 거리 계산. 요네 Q를 요네 Q의 요네 요네 Q의 거리를 완벽하게 계산해서 W 속박 막아주면서. 이거 좀 넓게 못 보나? 잠깐만요. 이거 넓게 보는 거 좀 컨트롤 shift 현시제. 어, 이렇게. 아, 좋다. 어? mana가 좀 없긴 해요. 제가 지금 텔을 안 들어가지고. 아, Q 끝에 걸린 거 아깝고. 그리고 계속 W 속박. 이, 이 라이즈에 대한 센스. 하지만 mana가 없죠. 텔포가 없어가지고. Q Q. 그래도 라인전 계속 해야 돼. 그냥 집에 가면은 너무 손해기 때문에. minion 막타 잡아주고. 까비. 그가 또 Q를, 이 Q를 피하는 이 미친 센스와 physical 어떻게 하면 좋아? 막타 귀신. 톡. W 절대 안 맞죠? 아, 이제 집에 가. 한 근데 트런들이 갑자기 와가지고 이제 제가 ping을 찍을 거예요. 집에 가야 된다. 그래서 호응을 못한다는 느낌으로 ping을 하나 찍어줘. 일 kill 먹은 요네랑 라인전을 하는데 보이죠? 체력 potion? 그거도 안 빼. 졌어. 그냥 집에 가고 라인 복귀를 해. 씨에스 귀신 바로 등장. Q 절대 안 맞아. W 평타. 나는 바로 가. 크, 앞을 받고 그냥 점화 받고 그냥 deal 팍 그냥 이렇게. 라클 이큐 라클의 신. 라이즈가 라인 clear하기 좋다니까. 대포 귀신. 대포 그냥 바로 먹어버리지. 바로 먹어버리기. 이큐 빠바박. 아직은 라이즈 집에 가려고 했어. 라인 밀고 집 가서 뭐 템 좀 뽑으려고 템 좀 뽑으려고 했을걸요. 현상금 백 원 바로 붙었죠. 근데 집 끊으려고 해서 나도 끊고 크, 딜교 그냥 크, 야무지다. 이때 potion 처음으로 빨았고 일 렙 차이가 나. 일 kill 먹은 요네인데 내가 삼 death를 박았지.
라인 살짝 불편하게 가는 척 해주면서 읽었죠. 읽어버렸지 그냥. 할 것 같더라. 빼주고 더블유 절대 안 맞아주죠. E. 이거 계속 해봐. minion 끼고 싸우면은 못 이겨. 상대방도 빨았죠. 그래서 궁도 나한테 쓰는 거야. 그래서 얘 오는데 아 이거 죽겠다. 그래서 비스켓이랑 이거 비스켓이랑 다 빨지. 여기서 내가 죽을 것 같은 거야. 근데 멀리서 farming. 아니 있는 거 아니까. 더블로 딱 속박 박아서 했지. minion 한 세 개 날리긴 했는데 내가 이미 minion을 많이 먹어가지고 별로 차이가 안 나. 럽샷 난 게 너무 행복. 행복해하고 때문에 카탈이 나왔어. 라인 또 밀어주고 또 안 맞죠? 빡 해주고 아, 나 <laughs> Q를 못 맞췄네. 급해가지고 이때 딱 마음이 급했어. 딜교 완전 이득이고 내가 ward를 박는 거야. 그래서 나도 와드 박아줬지. 그래서 E W 해주고 Q 해주고 E 하고 또 E로 피하더라고. 근데 이미 우리 트런들은 왔지. 오는 거 봐, 내가 오는 거 봤거든. 어, 그냥 멀리서 지켜만 봐도 봤. 이렇게 죽이는 거야. 그러니까 요네가 이 death, <laughs> kill 오 death를 하는 거야. 너무 기분이 좋은 게임이지. 근데 bottom을 갈까 좀 고민을 했는데 안 보이더라고. minimap 안 보여가지고 아 얘네 bottom 집 갔다. 그래서 나도 그냥 라인에 좀 더 집중을 했지. 꽃도 두 개 따주고 이큐 봐봐 이러고 내가 아 보인다. 그래서 로밍 한번 가려고 하거든. 라인 밀고. 어 안 가네? 가, 아 근데 가려고 그랬는데 한번. Q 절대 안 맞지. 속박해주고 도망가 도망가. 그래서 또 Q E 번 해주고 맞아도 안 죽어. W stun 해주고 E Q E Q. <laughs> 되게 맛있다. 되게 맛있는데? 그래서 라인 freezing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조금 많이 맞았어. 어 그래서 이거 어우 안 되겠더라고. 그래서 마리 하긴 했는데 그래도 좀 지연시키긴 했어. 결국 여기 걸치긴 했잖아. 그래서 이큐로 해주고 어, 이제 좀 요네가 템이 나오니까 좀 아프긴 하더라. Q 안 맞아주고 해주고 <laughs> 궁도 그냥 피해버려. 다시 한번 보자. 레전드인 게 거기서 Q 피해 E W 속박 그 다음 Q 그 Q 거리 재주면서 피해주고 점화해주고 여기서 평타 하고 탁 피해주고. 미쳤지. 개 잘한다니까. 그리고 아 요네 여기 있다, 도망 못 친다. 와리가리 치면서 Q 해주고 잡았으니까 E W 평 Q 잡아주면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 이거 개인적으로 요네 궁 피하는 게 진짜 레전드야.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아 라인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밀고 가려고 했지. 마나도 일단 좀 있으니까 딱 마무리하고 라인 박아놓고 그 다음에 집 가서 카탈 연거 뽑아주고 와 맛있게 뽑아주고 갱어 오더라고 사람들이. 그래서 바로 컷. 이때 로밍 한번 갈 거야. 어 이때 로밍 한번 가는데 봐봐. 미드 죽었지. 미드 어 근데 릴리아가 딱 있는 거야. 내가 십이 구 팔이잖아. 그래가지고 좀 각 좀 재봤어. 어? Q 맞네? E 맞고. 데미지가 좀 크게 나와. 내가 지금 성장을 너무 잘해가지고 사 킬 해가지고 요건 좋았지. 다시 어 별일 없다 하고 이제 해프닝 나와가지고 미드 복귀. 라인 클리어 해주고. 아 요거 조금 아까워. 딜 안 돼가지고 또 깝치는 거야 딜교. 어 근데 쎄? 세다. 역시 요네는 요네야. 이러면 딜교가 어 근데 내가 또 맞았어 이거. E W 속박해주고. 근데 트런들이 또 와주지. 이 판에서 Q, 하, Q.
소환사 한 명 게임을
트런들 없어도 내가 땄지 이거는. 그래서 보면은 요건 조금 아까웠긴 해. 해서 궁 생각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요네가 풀도 쓰고 내가 와리 가리 하는데 요네 Q 피하려고 와리가리 한 거거든? 그래서 이것도 피해. 요네 Q 피했잖아. 근데 얘가 점화까지 쓰대? 아 난 죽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근데 얘는 무조건 잡고 가야 된다. 그래서 E하고 속박. 이큐 했나? 이큐 한 거 같은데? 아무튼 그래서 트런들이 없어도 나는 그냥 잡았다. 트런들이 있던 없든 내가 잡았다 되는 거지.
소환사
그래서 라인전. 아 근데 그 트런들이 안 가. 얘가 킬의 맛을 막 봐보니까 내 라인에서 안 가는 거야 계속.
개빡치게. 야, 좀 가야 되는데. Q 맞춰주고 W 느리게 해주고 평타. 평타가 중요해. 평타가. 라이즈가 지금 평타도 세가지고 할만하거든. 평타도. 어, 한번, 한, 한번 가줘. 더 라인 밀었으니까 한번 내려가 주는 거지. 여기서 궁 써가지고 한번 할 거야. 얘들이 신경을 안 쓰더라고 아예. 이거 피해주고. 그래, 이거 콤보 좀 아깝긴 한데 잡긴 잡았으니까. 그래서 bottom도 완전 터뜨려버려. 또 냠냠 해주고 다시 올라가주고. 요네는 이제 위로 뛰었더라. 그래서 요네도 아테 잡았는데 우리는 두 명 잡았으니까 아주 이득이지. 또 미드 철거해주고. 근데 요네가 또 오대? 근데 내가 완전 세잖아. <laughs> 얘 피도 없고. 올라가서 <laughs> 앞무빙 쳐주니까 쫄아서 도망가더라고. 그리고 난 이제 사이드로 갔, 사이드로 갈, 가려고 했는데, 아, 상대편이 직스, 직스랑 얘 뭐냐, 꼴뚜기, 꼴뚜기여서 미드에 완전 압박이 너무 센 거야. 그래서 아, 이거는 사이드 가다면 안 된다. 요네도 있고, 그래서 이거 포탑 밀린다. 그래서 미드에서 좀 맞대줬지. 최대한 좀 피하면서, 아, 그냥 좀 피하려고 했는데 좀 안 피해지더라. 날라오는 게 너무 많아. 직스에 저 꼴뚜기에. 그래서 일단은 라클만 조금 거기 다 뭉쳐 있었어, 세 명이. 그래서 나도 사이드 안 가고 맞대주면서 하는 게 좀 맞대주는 게 괜찮나 싶어서 그 판단을 했지. 라클만 좀 해줘도 포탑은 못 치니까. 근데 럭스가 조금 못해, 우리 팀에서. 럭스가 조금 아쉽긴 해. 그래서 여기서 빤 거거든. 여기서 대놓고, 내가 대놓고 집에 가면은 나 피도 없어가지고 백 퍼센트 들어온다. 그래가지고 다 보이는 쪽에서 기한 한번 탔어. 왜? 요네가, 요네 얘는 백 퍼센트 들어오거든. 그래서 요네 오는 거 잡아주고 속박으로. 요네 딱, 요네를 딱 잡았어. 요건 잘했지. 아, 근데 우리가 지금 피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poking이 너무 세. 그래도 라클은 잘해가지고 피를 요거밖에 안 깐 거야. 집 가려고, 아, 이제는 못 버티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집 타이밍 잡는데, 아, 집 타이밍도 못 잡아. 와, 근데 또 옆에서 릴리아가 나와. 대신 우리는 아트가 그냥 계속 밀고 있기 때문에 좀 괜찮았지.
갈 수가 없는 거야. 우리 둘이 두 명이 가면은 미드가 밀리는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트런들이 한번 도와줘. 아, 라클, 라, 라클 위주만 팍팍팍 해주지. 극한의 극한까지 짜내서 나 이제 집에 가는 거야. 나랑 징크스랑. 우리 팀이 이제 우리 가는 거 보고 와가지고 이제 한번 힘따까리 하는 거지. 왜냐? 내가 미드 여기 포탑 밀어놨거든. 그래서 한번 힘싸움 한번 하는 건데 트런들도 일이잖아. 잘 컸거든. 그래서 할만했어 이거. 그리고 나는 이제 사이드로 가는 거였어. 미드도 이제 안정화 됐으니까 사이드 돌자. 근데 우리, 우리 팀이 아, 오브젝트를 안 쳐. 그래서 나랑 그냥 징크스랑 쳐버렸지. 용 가자고 핑을 많이 찍었는데 안 치더라고. 어, 라이즈 사이드 해주고 그랑 같이. 그래서 어 이거 얘 오고 벨코즈 오고 깝치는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좀 숨어있다가 Q, E, Q 해주니까 <laughs> 반피 그냥 컷. 근데 릴리아도 이제 jungling을 돌려고 하대? 어, 뭔 미쳤냐? 하면서 이제 앞, <laughs> 앞을 받고 점화 다 패버리고 그냥 잡았지. 개패어 그냥. 근데 너무 잘 커가지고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갑자기 나가는 거야. 그래서 깜짝 놀랐지. 직스가 이제 궁 썼고 블루 먹으려고 했는데 음, 정글 좀 털어볼까 했는데 벨코즈가 슬금슬금 오는 거야. 말이 되냐? 내가 <laughs> 라이즈 십오인데? 잘 컸는데? 그래서 에이 됐다 하고 그냥 훈련매 먹고 컨디션 체크해서. 근데 미드가 요네가 겁대가리 없이 그냥 밀대? 그러다 그냥 쑥 가가지고 이 속박 해주고. 아 근데 이럴 땐 징크스가 여기로 가야 되는데 날 따라와가지고. 그래서 궁 타주면서 이 속박 Q 팍 컷. 이렇게 또 잡아주고. 이러면 요네 멘탈 나가지. 사, 일. 아 십일인데 상대 미드는 이렇게 잘하는데. 하, 이때는 너무 잘해가지고 쭉쭉 가고 라클 또 사이드 해주고. 또 뭐 운영이 뭐 거의 엘씨케이급이지. 젠지급이었어. 그런데 이제 상대방이 팡! 터렌 쳐가지고 게임 끝. 아 이거 요네 Q 피하는 게 진짜 너무 잘했다. 어 오늘 방송 안 했는데 솔랭 <laughs> 아니 솔랭이래. 신석 혼자 하다가 아, 너무 잘해가지고 리플 남겨봅니다. 다음에 방송할 때는 롤 한번 해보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고. 그러면 바이 갑시다.